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자, 오늘은 실내에서 촬영을 하는데요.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촬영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초보자 분들이나 어, 현장에서 이제 채비하기 귀찮으신 분들, 또는 채비를 좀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채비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무슨 채비냐면 저기 나와 있죠. 일명 스피드 채비법입니다. 스피드 채비법. 스피드 채비법이 뭐냐면, 저희가 이제 현장에 가서 갯바위에 내리거나 이제 낚시하러 갔을 때 도착하면은 이제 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뭐 밑밥도 준비해야 되고, 뭐 이제 조류나 이런 것도 파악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채비하는 시간을 좀 아끼고 싶어서 제가 이제 여러 군데 찾아보고 고안을 해낸 방법인데요. 저는 웬만한 채비들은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피드 채비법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고수분들은 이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아니 현장에 가서 현장 여건이나 상황을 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채비를 해야지 무슨 채비를 준비를 해서 가냐 라고 하시는데, 예, 그 말씀 맞습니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생자리 같은 경우 제가 그 갯바위 여건이나 이런 걸 잘 모르는 상황이다, 그런 경우에는 그런 스피드 채비를 사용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왜냐하면 조류가 어떤지 수심이 어떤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생자리나 제가 잘 모르는 포인트에서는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요. 제가 추천해 주고 싶은 상황이 뭐냐면, 제가 지금 가고자 하는 포인트를 잘 알고 있다, 또는 같이 동행하시는 조사분들이 포인트를 잘 알고 계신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수심이나 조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대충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사전에 파악하셔가지고 이제 출조하시기 전이나 이럴 때 이제 준비해서 가시면 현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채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손이 조금 두꺼운 편인데요. 저같이 손이 두꺼우신 분들은 이런 조그만 소도구들을 이게 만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손가락이 움직이기가 힘들죠. 그래서 더욱더 이 작은 파츠들을 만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겨울철에는 이 스피드 채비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쉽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채비가 몇 개 있는데요. 사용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제일 위에 이제 고무에 제가 지금 멈춘 고무 봉을 박아 놨어요. 이거를 그대로 빼세요. 이게 약간 수류탄으로 치면 안전핀입니다. 이걸 뽑으시고 그럼 이렇게 고리가 생기죠. 요 고리에 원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원줄을 통과시키세요. 그리고 잡으신 다음에, 잡으셨죠? 그대로 제 밑부분인 이 도래, 도래까지 잡으시고 한 번에 쭉 뽑으시면, 자, 한 번에 반원구슬부터 해서 도래까지 한 번에 연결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뽑았던 요 고무에 박힌 요거를 멈춤 핀을 수중찌 위에 있는 멈춤 고무에 이렇게 박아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도래만 체결해 주시면 끝이에요. 상당히 쉽죠. 자, 이렇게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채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채비는 내가 모르는 포인트나 포인트를 제가 알던 포인트라도 갔는데 상황이 좋지 않다, 그럴 때는 거기에 맞는 찌를 선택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밑채비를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지금 이 채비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잘 알고 있는 포인트다, 그리고 여기는 눈 감아도 다 알 수 있는 포인트다, 이런 곳에서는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자, 이제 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으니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참고로 저는 릴에 감겨있던 이 원줄 못 쓰는 거를 버리지 않고 이렇게 모아서 이런 스피드 채비할 때 사용합니다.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이 줄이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오 호 이상 넘어가면은 이렇게 접혔을 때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최소한 사 호 정도까지만 사용해 주시고 오 호 이상부터는 안 빠질 수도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차피 막줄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잘라주세요. 겹쳐가지고 요 끝이 하나가 되게 이런 식으로 제가 당겼을 때 제일 올라가는 첫 부분부터 역순으로 들어갈 거예요. 제 첫 부분이 뭐냐, 요 삼각 고무 있죠. 삼각 고무, 원형 고무 아무 상관없습니다. 요 고무를, 완충 고무를 넣어주시고, 됐죠? 여기에 이 완충 고무가 움직이지 않게 찌 멈춤 고무에 넣는 이 멈춤 핀을 여기 넣어주세요. 더 이상 움직이지가 않죠? 안전핀을 만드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쭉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자, 고리가 만들어졌죠? 아까 만들었던 이 고리에 원줄을 통과시켜서 당기는 원리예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고, 이제 그 다음 저희가 만드는 채비 순서대로 넣으시면 돼요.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반유동 채비입니다. 자, 반원구슬 통과시켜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찌, 제가 사용할 찌를 두 개 동시에 들어가는 겁니다. 동시에 들어가서 넣어주세요. 통과됐죠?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채비하는 순서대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찌 멈춤 고무 들어가 주시고, 자, 그 밑에 찌 멈춤 고무 하나 더. 자, 원래 요 사이에 이 멈춤 핀이 들어가는데 제가 이건 제 나중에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걸 꼽아 놓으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자, 요 핀이 요 채비 전체를 하고 있을 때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결론적으로는 마지막에 멈춤 고무의 사이에 들어가는 그 역할을 하는 핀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찌를 영 점 오로 했죠. 그러니까 수중찌도 영 점 오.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또 뭐 현장에 가서 여건에 따라서 뭐 조류가 세거나 또는 잡어가 많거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을 때는 수중찌를 가벼운 걸 달아주던지 무거운 거 달아주던지 안 달던지 이 뜨는 부력찌를 안 달던지 방법은 천차만별입니다. 저는 이제 기본에 의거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영 점 오 수중찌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말면서 들어가면 잘 들어가요. 자, 들어갔죠? 도래와 수중찌 사이에 완충 고무를 넣는 분도 계시는데 요 수중찌는 자체에 양쪽 끝에 달려 있어요. 완충 고무가. 그래서 굳이 저는 안 넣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도래. 자, 여기까지 하면 완성인데 이대로 하면은 흘러내리죠. 이 빠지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어떻게 쓰냐면 목줄에 사용할 뽕돌을 미리 달아줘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알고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걸 가정하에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지포를 하나 달겠습니다. 마지막 여기에 달아주시면 자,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앞뒤로 흘러내리지가 않죠. 그리고 마무리 줄, 이 줄을 너무 짧게 자르시면 나중에 당기시기 힘드시고요. 아니면 이동 중에 여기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신 다음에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에요. 자, 요거 사용하는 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포인트에 도착했다. 자, 릴을 장착하고 원줄을 가이드에서 뺀 후 여기 보이시는 요 원 있죠. 바로 넣는 게 아니라 요 안전핀을 뽑아주시고 이 원 안으로 원줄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접어서 잡으신 다음에 마지막 도래 부분까지 같이 잡아서 쭉 당기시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아까 뺐던 안전핀 부분에 있는 요 찌 멈춤 고무 핀을 이렇게 앞뒤로 넣어주시고 당겨주시면 자, 채비 끝입니다. 그래서 쭉 당겨서 이 도래에 묶음법으로, 각자의 묶음법이 있으시죠? 묶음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쓰는 묶음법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통과된 거를 다시 역방향으로 통과시켜줘요. 제가 낚시를 처음 배울 때 저한테 이제 알려주신 스승님한테 배운 방법인데, 자, 이렇게 잡았죠? 이 상태에서 손가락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 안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잡습니다. 그 다음에 빼주시면 이 원이 생기죠. 이거를 한 번 더. 자, 똑같이 가면 원이 두 개가 생기죠. 그 다음에 이 나온 짜투리 줄을 이 안에 통과시켜 주시고, 자, 통과가 됐죠. 그 다음에 나온 이 원과 이 두 개의 짜투리 줄을 동시에 잡아서, 저는 지금 보여드리기 때문에 하는데 원래는 저는 이 부분을 입으로 잡고 이 부분은 손으로 당기고 있습니다. 자, 서서히 당기시면, 자, 서서히 당겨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매듭이 완성됩니다. 그럼 남아있는 짜투리 세 줄을 이런 식으로 잘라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도래의 원줄 묶음법과 도래의 목줄 묶음법은 항상 목줄 묶음법이 약간 약한 묶음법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밑걸림이나 큰 고개를 걸었거나 당겼을 때 목줄이 터지고 원줄이 남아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근데 두 개의 같은 묶음법으로 하시면 원줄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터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수중치가 날아가죠. 근데 채비 중에는 이게 멈춘 고무를 안 하는 채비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요치까지 날아갑니다. 그러면 또 만 오천 원, 이만 원 날아가죠. 자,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항상 원줄 묶음법이 목줄 묶음법보다는 강해야 된다. 요건 항상 기본입니다. 또 뭐 직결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걸 제외하고 도래를 사용했을 시에는 항상 원줄 묶음법이 목줄 묶음법보다 강해야 된다. 이것은 도래 묶음법의 기본입니다. 자, 물론 뭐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하시겠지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초보자나 현장에서 채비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 갯바위 낚시, 즉 찌낚시, 흘림 낚시에 입문했다 그러신 분들 현장에 가셔가지고 정신없는데 이거 하고 계시기 엄청 바쁘시거든요. 그리고 하다 보면 꼭 하나씩 빠뜨려 먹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이렇게 날씨 안 좋을 때나 심심하실 때 티비 보시면서 그냥 장비 하나씩 꺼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뭐 현장에서 금방금방 하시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런데 저는 이제 집에서 만드는 걸 재밌어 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댁에서 한번 만들어 보셔가지고 현장에서 얼마만큼 빠르게 쓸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빠를 겁니다. 자, 다음번에는 날씨가 좋아지는 대로 제가 이제 필드에 나가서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